방송인 장성규가 선 넘는 입담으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십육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의 새 예능 세차장에서 장성규는 장민호와 세차장을 찾았는데요. 조폭여친, 고추, K 벤자민이 예약 손님으로 적혀 있었습니다. 장성규는 "이제 고추가 온다던데 고추가 어떤 고추일까? 작은 고추일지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케이비에스도 요즘 트렌드를 따라가고자 너튜브 감성으로 진짜 고추를 이야기할 수도 있다. 고추의 대명사인 정자왕, 고추왕이라며 아슬아슬한 발언을 이어갔고, 장민호는 "얘 어떻게 좀 해봐라며 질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 등장한 고추는 Go! 추의 야구선수 추신수였습니다. 추신수의 차를 둘러보던 장성규는 "운동선수는 각자 특이한 루틴이 있지 않나. 가장 특이한 게 뭐냐라고 물었습니다. 추신수는 "옷을 입거나 신발을 신거나 할 때 왼쪽부터 한다라며 "제가 왼쪽이라 그런지 몰라도라고 말했는데요. 이에 장성규는 대뜸 "좌파세요?"라고 물었고, 장민호는 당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혼란한 이 시국에 적절치 못한 발언이다, 유머라기에 부담스럽다는 등 보기 불편했다는 의견이 일고 있는데요. 반면 유머는 유머로 받아들이자며 옹호하는 반응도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한편 장성규의 선 넘는 입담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지난달 이십구 일에는 유튜브 채널 워크맨에서 강아지 모델 최고 몸값이 온종일 기준 거의 천만 원이라는 말에 놀라며 스태프에게 "너네들은 개만도 못한 것이라고 말해 스태프 비하 논란에 휘말린 바 있습니다.